새해 첫 해돋이는 구름 사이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독도가 아침 7시 26분에, 서울은 7시 47분에 해가 뜨겠습니다. 내일 대부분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가 아주 높게 나타나겠는데요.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되고 대기가 정체되겠습니다. 때문에 수도권과 강원 영서, 충청과 남부지방, 제주에 내일 종일 나쁨 수준 보이겠고요. 또 경기 남부 지역은 오전 한때 일시적으로 매우 나쁨 수준의 초미세먼지 농도를 보이겠습니다. 또 내일 오후부터는 대기 확산이 원활해지면서 보통 수준을 회복할 전망입니다. 건조한 날씨가 동쪽 지역을 중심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영동 지역에는 바람까지 강하게 불고 있는 만큼 산불 등 화재 예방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새벽 한때 경기 동부와 강원 영서 지역에 눈이 살짝 날리겠습니다. 아침 기온 서울이 영하 4도, 대구 영하 2도 등으로 큰 추위는 없겠고요. 낮 기온도 서울이 영상 2도, 부산 영상 10도까지 오르면서 예년 수준을 웃돌겠습니다. 물결은 동해 먼바다에서 최고 3.5m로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 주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추위도 찾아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